안녕하세요 여러분, 네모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짜자잔 멋지게 생긴 호랑이를 접어볼 거예요. 이 호랑이는 한쪽은 흰색이고 한쪽은 검은색인 색종이로 접었는데요. 검은색은 설명할 때 잘 안 보이니까 설명할 때는 한쪽은 회색이고 한쪽은 흰색인 색종이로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 호랑이의 줄무늬 색깔이 위로 오도록 해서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그 다음에 양쪽 가장자리가 이 가운데 주름까지 오도록 양쪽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 양쪽 가장자리가 가운데까지 오도록 양쪽을 접어주시고 전부 펼쳐주세요. 그 다음에는 가로로 반으로 접었다가 펴서 이번에도 가장자리가 가운데까지 오도록 양쪽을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오른쪽 부분만 가운데에 맞춰서 세모 모양으로 접었다가 펴주시고 다시 양쪽이 가운데에서 만나도록 양쪽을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다시 펼쳐주세요. 그 다음에는 이 오른쪽 아래의 끝이 가운데까지 오도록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아래쪽 위에서부터 하나, 둘, 세 칸을 위쪽으로 접었다가 펴줍니다. 그 다음에 방금 접었다 편 부분을 이 안으로 뒤집어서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. 그 다음에 이 부분, 제일 윗겹을 펼치면서 이 작은 부분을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한 칸, 두 칸, 두 칸을 아래쪽으로 내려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오른쪽 아래에 이 한 칸을 세모 모양으로 접었다가 펴서 이 안으로 접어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제일 아래쪽 한 칸을 이 안으로 집어넣으면서 올려 접어줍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호랑이의 뒷다리 하나가 생겼고요. 반대쪽도 똑같이 오른쪽을 세모 모양으로 접어서 위에서부터 한 칸, 두 칸, 세 칸을 아래쪽으로 접었다가 펴서 방금 접었다 편 부분을 뒤집어서 안으로 넣어 접은 다음에 제일 윗부분을 펴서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아래쪽에서부터 한 칸, 두 칸을 다시 위쪽으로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위쪽 끝에 이 한 칸을 세모 모양으로 접었다 펴서 안으로 접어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제일 위에 쪽 한 칸을 아래로 내려서 안으로 넣어 접어주시면은 호랑이의 뒷다리 두 개가 생겼고 오른쪽에는 꼬리도 생겼어요. 그 다음에는 호랑이의 앞다리 부분을 접어줄 건데요. 먼저 이 전체를 반으로 접었다가 비스듬히 펴서 이 안쪽에 제일 위쪽 한 장을 옆으로 펴줍니다. 옆으로 펴주면서 다시 반으로 접어주는데요. 이 옆부분이, 이 작은 부분이 이등변 삼각형이 되도록 맞춰서 눌러 접어줍니다. 자, 반대쪽도 한 장을 펼쳐서 반으로 접으면서 이 옆부분이 이등변 삼각형이 되도록 맞춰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뒤집어서 한 칸, 두 칸, 세 칸을 넘겨서 접어줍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까지 뒷다리, 여기가 호랑이의 허리 부분이고 여기가 앞다리가 될 건데요. 이제는 방향을 돌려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
자, 이번에는 제일 위쪽 한 칸을 아래쪽으로 내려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다시 펼쳐서 이 옆부분 가장자리가 이 가장자리에 만나도록 이 부분을 대각선으로 접으면서 윗부분을 그대로 눌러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다시 펼쳐서 이 부분을 다시 오른쪽으로 넘겨서 눌러 접어줍니다. 자, 반대쪽도 똑같이 이 부분을 대각선으로 접은 다음에 윗부분을 아래로 눌러주고 다시 이 위쪽에 한 장만 반대쪽으로 넘겨서 눌러 접어줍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호랑이의 앞다리가 생겼고요. 여기 호랑이의 등 부분을 이 가장자리가 가운데까지 오도록 가운데 쪽으로 접었다가 펴서 이 안쪽으로 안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. 자, 반대쪽도 똑같이 이 옆부분이 가운데까지 오도록 접은 다음에 다시 펼쳐서 이 안으로 접어 넣어 주시고요. 여기까지 접었으면은 호랑이의 구조는 거의 다 짜졌어요. 그 다음에는 줄무늬를 접어줄게요. 먼저 이 뒷다리 줄무늬부터 이 뒷다리의 아래쪽 한 장을 조심스럽게 옆으로 당겨서 꺼내줍니다. 그러면 이 안쪽 색깔이 보이죠? 이 허리 부분에 중간 정도까지 안쪽 색깔이 보이도록 해서 눌러 접고 남는 부분을 바깥쪽으로 꺼내서 눌러 접어줍니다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. 자, 반대쪽도 똑같이 이 뒷다리에 뒤쪽 한 장을 잡아서 옆쪽으로 조심스럽게 당겨서 이 안쪽 색깔이 보이도록 한 다음에 눌러 접어줍니다. 옆부분도 바깥쪽으로 당겨서 눌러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앞다리 부분도 제일 아래쪽 한 장을 옆쪽으로 조심스럽게 당겨서 이렇게 안쪽 색깔이 보이도록 한 다음에 눌러 접고 남는 부분은 바깥쪽으로 꺼내서 눌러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제일 아래쪽에 한 장을 옆으로 잡아당겨서 안쪽 색깔이 보이도록 맞춰서 눌러 접은 다음에 남는 부분을 꺼내서 눌러 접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 등 부분에도 이 위쪽 한 겹을 위로 위로 약간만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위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제일 아래쪽 한 장을 잡아서 위쪽으로 당겨주세요. 위쪽으로 당겨서 눌러 접어서 줄무늬가 한 줄이 더 생기게 해줍니다. 자, 반대쪽도 똑같이 손으로 가려서 안 보이니까 집게를 사용해 볼게요. 이 제일 아래쪽에 한 장을 잡아서 끌어당겨서 여기 안쪽 색깔이 보이도록 해서 눌러 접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안쪽에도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안쪽 색깔이 보이도록 밀어 넣어서 눌러 접어줍니다. 자, 반대쪽도 손으로 가려서 안 보이니까 집게로 보여드릴게요. 이 부분을 꺼내서 눌러 접어서 안쪽 색깔이 줄무늬처럼 보이도록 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머리 부분을 접어줄 건데요. 이 윗부분 전체를 3등분 정도에서 양옆을 2등변 삼각형 모양으로 양쪽을 접어주시고요. 다시 펼쳐서 안으로 넣어 접기 해줍니다. 그 다음에 귀를 접어줄 건데요. 이 부분이 귀가 될 거예요. 이 귀가 될 부분을 이 얼굴 뒤쪽으로 밀어 넣어서 이 옆부분을 밀어 넣어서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오도록 해서 눌러 접어줍니다. 자, 반대쪽도 이 안으로 넣어 접기 한 부분에 바깥쪽 부분만 손을 넣어서 쭉 밀어서 뒤쪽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세모 모양, 귀 모양으로 올라오도록 해서 눌러 접어줍니다. 자, 이 부분을 안으로 넣어 접었다가 이만큼을 한 번 더 안으로 집어넣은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는 귀 부분을 비스듬히 아래로 내려접고 반대쪽도 아래로 내려접고 그 다음에 이 가운데 부분을 조심스럽게 아래쪽으로 이 제일 위쪽 한 장만 아래로 내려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귀 부분을 다시 바깥쪽으로 접어줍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. 자, 그 다음엔 다시 뒷다리 부분을 봐주세요. 이 뒷다리 부분을 위쪽으로 비스듬히 약간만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비스듬히 접었다가 펴서 이 안으로 넣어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안으로 넣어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번엔 꼬리 부분을 이 가장자리가 가운데 주름에 만나도록 양쪽을 접어주시고 이 뒷다리 부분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어지는 선으로 뒷다리의 뒤쪽 부분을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시고 이번에는 이 호랑이의 가슴 부분을 위쪽 한 칸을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전체를 반으로 접어줄 건데요. 여기 이 부분이 두꺼우니까 이 등 부분이 찢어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등 부분을 잡고 찢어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반으로 접으면서 이 얼굴 부분을 아래로 내려줍니다. 몸통을 반으로 접으면서 얼굴 부분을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이도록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얼굴이 이 몸통을 감싸도록 씌워접기를 해주세요. 자, 얼굴 부분을 여기 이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선대로 산접기를 하면서 여기서부터 여기 이 호랑이 발 부분까지 계곡 접기를 해서 머리 부분이 몸통을 감싸도록 씌워접기를 해줍니다. 자, 반대쪽도 머리 부분이 몸통을 감싸도록 씌워접기를 해주시고요. 자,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됐어요. 그 다음에는 꼬리 부분을 안으로 넣어 접었다가 그 다음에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비스듬히 뒤로 넘어가는 꼬리 모양이 되도록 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거의 다 만들었는데요. 모양을 좀 더 다듬어 줄게요. 먼저 여기 이 부분이 자꾸 벌어지니까 이 옆부분을 이 안쪽 틈으로 산접기에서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이 옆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서 이 옆부분이 벌어지지 않도록 고정해 주시고요. 자, 몸통을 이 안쪽에 손가락을 집어넣고 이 등 부분이 곡면이 되도록 안쪽에 손가락을 집어넣고 눌러줍니다. 코 부분도 이 코끝을 잡고 옆부분을 양손으로 눌러서 모양을 정리하고 다리 부분도 안쪽으로 자연스럽게 꺾이도록 해서 모양을 다듬어 주면은 멋진 호랑이가 완성됐습니다. 어때요? 여러분들도 호랑이를 접을 수 있었나요? 잘 보고 따라 접어서 멋지게 완성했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쉽고 재밌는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